조앤맥의 조입니다. 오늘 저도 한 번도 못 본 good 엔딩, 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호감도를 다 채웠기 때문에 예, 핑크색으로 아예 동그랗게 물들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건 다 만족했고요. 요거 한다고 제가 몇 번 삽질했더라. 아무튼 지금 뭐 딱히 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예, 이미 호감도가 다 채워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자. 근데 이거 그 뭐냐 성과, 그러니까 엔딩 좋은 거 보려면 거의 무조건 비치발리볼 다 배구, 배구하고 매일매일 좋아하는 선물 주고 그러면 이제 호감도를 꽉꽉 채울 수가 있, 있더군요. 글쎄요, 어쩌면 실망할지도 몰라요. 예.
バカンスしてても体は動かさないとね。
바캉스에도 몸 움직여야지. 어, 어디가? 깃발 꼽는 것만 남았군요. 글쎄요. 저도 뭐 이거 그 good 엔딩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과연 어떤 엔딩이 나올 것인가. 예. 음, 뭐 딱히 뭐 보고 싶은 거 있나요? 예. 예. 예, 시간만 이제 이틀, 예, 보-, 보내면 됩니다.
よろしく ね。では参りましょう。レディー。
준비. 아이고! 이거
うーん。
출발 반칙하면 두 번인가 기회를 주지 않나요?
何がい けなかった。
무조건 패배시켜버려 그냥. 예. 십삼 일. 뭐 할 것도 없고. 그 뭐냐, 이 캐릭터랑 오너랑 두 개 구분되는데, 예, 모드가 오너 모드는 돈을 아껴야 됩니다. 캐릭터는 돈 벌기가 쉽고 오너는 여자한테 이것저것 사줘야 되니까, 예, 돈 벌기가 힘들어요. 예.
예. 여자가 훨씬 돈이 많죠. 우박. 여자는 그냥 게임하다 보면 돈이 쌓여서 그냥 선물 하나 줘버려야지. 근데 여자가 살 수 있는 수영복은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선물용 지금 얘, 얘한테 선물 줘야지. 예. 그럼 파트너한테 선물이나 주고, 예. 선물 주는데도 시간이 지나가요. 아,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여기서 선물한다. 뭐지? 예, 수영복 선물로 줍니다.
気が合うよね。あの、これ、受け取ってもらえますか？まあ、何かしら。
사이가 좋아가지고 무조건 받아줘요.
まあ、これは、大切にさせていただくわ。
뭐 색깔만 바, 바뀐 거네. 예, 별 의미가 없군요. 하면
どうかしら。似合っているといいのですけど。
예, 스킵. 이제 저녁이 이제 밤이 되죠.
さよなら。
예. 밤 되면 밤 되면
なんだか、ずっと
이거는 이제 그냥 매일 자동으로 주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고요. 오너 모드가 돼가지고 예, 선물한다. 얘한테 주려고 예, 막 선물을 쌓아놨죠. 예. 막 선물 막 쌓아놨습니다. 얘 좋아하는 걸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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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을 갖다 바쳐야 돼.
会えると思ってたんだ。いただいていいんですか？
예.
<laughs> 何かな？素敵なもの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laughs> ちょっと緊張しちゃった。またね。
그리고 이제 도박은 그 블랙잭은 사, 그, 뭐, 이 게임이 사기친다는 걸 알았습니다. 무조건 예, 포커 빼고는 돈 벌 게 없어요. 블랙잭 예, 한 판 해보겠습니다. 딜러가 무조건 이겨. 되게 사기쳐요. 육십육에 십이. 저건 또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나와가지고 딱 봐도, 예. 십육. 더 받으면 터지겠죠? 멈, 멈추, 멈춥니다. 그럼 십육, 이십. 와, 이십. 칼같이 맞추죠. 예. 요거 하다가 <laughs> 전재산 날리고, 씨. 아, 이, 이 판은 무조건 지겠다. 확률적으로, 예. 이십일, 오! 운이 좋아서 이길 뿐이죠. 예.
やるじゃ ない。
야, 그래도 저 이제 딜러 이십 맞추죠. 아무튼.
あら、
예. 블랙잭은 하지 않, 않는 게 좋습니다. 예. 사기당해. 아무튼, 예. 잔다. 저희 마지막 날.
ずっとこんな日が続くといい の にね。
쭉 이런 날이 계속되면 좋을 텐데. 어떤 엔딩이 나올지. 예.
ご機嫌いかがかしら。えー、っと、
예, 여기 보시면, 예, 모미지 미션 일곱 번째 칠, 칠 다시 칠.
どうしようかな。
그러니까 앞에 영쾌 미션을 다 깨면 이제 마지막 날에 저 미션 뜨는데요. 모미지를 만족시키고 박, 박, 바캉스를 마치자. 예. 예, 오늘 뭐 하면 시간 보낼까? 여기서 줄달기를 촬영? 아니지. 레나? 와, 하드, 하드면 거의 못 이기죠. 예. 지금 좀, 좀 갈려서 잘 안 나오는데 지금 캐릭터들이 난이도가 그냥 딱히 이유 없이 바뀌는 것 같아요. 이유 없이. 예. 이, 이유는 모르겠고. 아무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少しドキドキするぞ。
이씨, 땡겨. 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우. 오, 동동형님, 예, 반갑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어, 뭐야? 안 돼, 안 돼! 예, 마지막 날에 와서 애들 막 피부가 막 탔죠. 근데 저 선크림 발라주면 저기 안 탑니다. 좀 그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예, 여기 뭐냐, 소지품 가서 예씨, 몇, 몇 번 삽질 한다고 수영복 좀 쌓인 것 좀 봐. 씨. 아무튼 예. 선크림 음, 아무 의미 없지만 받은 선물도 많아. 선, 선크림 없네? 없으면 말고. 예. 비치발리볼. 아, 하드. 예. 절레절레. 비치발 노멀 노멀.
뭐, 뭐 편히 쉬죠 뭐. 나도 좀 쉬어야겠다가 아니고, 아유.
冷たい。もう大丈夫かな。
초인사, 네, 초인사. 뭐 글쎄요, 전 아웃사이더. 아, 언제 뭐 저런 데서 미녀랑 예 해수욕 해보겠습니까? 예, 게임, 게임에서라도 해야지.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 여름에 바닷가 가신 분 있어요? 예, 바닷가는커녕 저는 물가도 예, 물, 물 근처도 안 갔습니다. 예, 뭐 돈도 없고. 예, 이제 마지막 저녁, 마지막 날의 저녁. 뭐 딱히 할 건 없고요. 음, 선물 주면 금방 시간 지나가죠. 아니다. 헬레나에게 선물한다. 에이. 저도 못 갔습니다.
一緒に過ごそうね。
못 갔습니다. 그렇군.
いただいていいですか？ <laughs> 何かな。素敵なもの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次はもっとゆっくり話したいな。
고이 때 바다 가서 헌팅하다 맥주병을 맞을 뻔한 일이 생각나네요.
ここにいると時 間の流れを忘れてしまいそう。
어, 왜? 왜, 왜 맞아? 헌팅하는데.
ただい
다다이마.
ま。もしこんな部屋にす、
똑똑똑. 사실 이거는 혼자서 느긋하게 하는 게임입니다. 그 뭐냐, 배구하고 밤에는 도박하고 돈 벌고 수영복 사고 뭐 그런 뭐, 뭐랄까 좀 수집, 수집 게임, 수집하는 게임? 예. 그런 느낌? 예. 예. 마지막 밤을 만끽한다. 뭐지? 마지막 밤을 만끽한다. 뭘까?
夢のような毎日だったな。
그냥 자는 건가? 예. 한잔 하실래요 했더니 <laughs>
楽しかったな。
참 즐거웠어.
なんだか元気になっ ちゃった。
보통 때 엔딩 안 틀린가? 예, 이런 거 나온 적이 없죠?
そっか。私、きっと 修行で 無理してたんだね。
예, 엔딩, 엔딩 보겠습니다. 와, 여자, 여자, 여자가.
オーナーさん、ありがとう。でもね、竜様の名前で私を騙すのはもうダメよ。
하지만,
ね。楽しかったな。帰ったら里のみんなに自慢しなきゃ。
뭐, 뭐, 뭐. 예. 설마? 뭐 별거 없나? 뭐야 이게? 여기, 여기서부터는 똑같죠? 뭐, 뭐가 있다고 했는데? 아직 오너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최근에 홍대에서 일본 여자한테 추근대다가 안 좋은 사건 터졌더라고요. 스킵해야 되나? 예. 이 게임의 예, 정체는 그냥 뭐랄까 느긋하게 여자나 보면서 예, 뭐 수영복 수집하는 뭐 그런 게임. 예. 아무튼 skip go go. Skip해도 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 예. Skip. 뭔가 좀 실망인데?
今回の判定はグレートあんたすげえ。
예. 백 점. 예. 예. 뭐, 아, 뭐, S 플러스 등급 받아도 아무것도 없네. 세상에. 세상에.
デッドアライブ。